밥만 먹으면 졸리고 눈앞이 아찔하신가요? 칠십 대 김정자 어르신은 식사 후마다 의자에 앉자마자 머리가 무겁고 손끝이 저릿해졌습니다. 그냥 나이 탓이겠지 하며 참고 지냈지만 어느 날 아침 식사 후 갑자기 심장이 두근거리고 숨이 차 병원에 실려갔습니다. 진단은 식후 혈당 급상승. 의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식사 후 삼십 분 안에 혈당이 급격히 오르면 혈관이 딱딱해지고 심장병 위험이 세 배 높아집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정자 어르신이 이후 밥 먹고 십 분 걷기 습관을 만든 뒤 삼 개월 만에 공복 혈당이 백사십육에서 백삼으로 떨어졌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약 복용량도 절반으로 줄었죠. 이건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식사 후 혈당은 누구에게나 올라가지만 칠십 대 이상에서는 인슐린 분비 속도가 느려져 그 상승폭이 훨씬 큽니다. 그래서 밥을 먹고 바로 눕거나 티비를 보면 혈당이 백팔십 이상까지 치솟는 경우가 흔하죠. 그 결과 손발 저림, 피로감, 시력 저하 같은 증상이 오고 시간이 지나면 당뇨 합병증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밥 먹고 단 십 분만 걷는 것으로도 상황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걷는 동안 근육이 포도당을 에너지로 사용하기 때문에 혈당이 천천히 오르고 안정적으로 떨어지기 시작하죠. 특히 식후 십오 분 이내의 가벼운 보행은 혈당 급등을 막는 가장 강력한 방법이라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의사들이 왜 밥 먹고 걷기를 그렇게 강조하는지, 그리고 칠십 대 이상도 무리 없이 실천할 수 있는 안전한 걸음법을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내일 아침 당신의 혈당 수치가 달라질지도 모릅니다. 식후 십 분, 그 짧은 시간이 평생의 건강을 바꿉니다. 오늘부터 함께 걸어볼까요? 식사 후 혈당이 오르는 건 누구에게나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그러나 오십 대 이후, 특히 칠십 대 이상에서는 그 속도가 훨씬 빨라지고 떨어지는 속도는 현저히 느려집니다. 그 이유는 근육량 감소와 인슐린 저항성 증가 때문입니다. 쉽게 말해 젊을 때는 밥을 먹고 움직이지 않아도 근육이 포도당을 빨리 흡수해주지만 나이가 들면 같은 밥 한 그릇이 혈당 폭탄처럼 작용하는 것이죠. 실제로 한국당뇨학회 연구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의 사십 퍼센트가 식후 고혈당을 경험하며 그중 절반은 자신이 혈당이 높은지도 모른다고 합니다. 특히 식사 후 한 시간은 혈당 피크타임입니다. 이때 혈당이 백팔십 밀리그램 디엘 이상으로 올라가면은 혈관 내벽이 손상되기 시작하고 미세혈관이 약해집니다. 이런 손상은 바로 느껴지지 않지만 몇 달 혹은 몇 년 뒤 시력 저하, 신장 기능 저하, 손발 저림, 심근경색 같은 합병증으로 나타납니다. 즉, 식후에 십 분 행동이 당신의 십 년 후 건강을 결정짓는 셈이죠. 또 하나 주의해야 할 점은 밤 식사 후 혈당입니다. 저녁을 먹고 티비를 보거나 바로 눕는 습관은 수면 중 혈당이 계속 높게 유지되어 밤사이 혈관이 손상되는 가장 위험한 시간대를 만드는 원인입니다. 의사들은 이를 조용한 혈당 폭탄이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반대로 저녁 식사 후 십 분만 천천히 걸으면 포도당이 근육으로 이동하며 혈당 상승이 완화됩니다. 혈관 탄력이 회복되고 숙면에도 도움이 되죠. 결국 식후 십 분은 단순한 산책이 아니라 당뇨병을 예방하고 젊은 혈관을 지키는 황금 시간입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밥 먹고 걷기가 왜 이렇게 강력한 효과를 내는지 그 핵심 원리를 의학적으로 풀어드리겠습니다. 식사 후 걷기가 왜 혈당을 낮추는지 이해하려면 먼저 우리 몸의 포도당 순환을 알아야 합니다. 밥이나 빵, 과일을 먹으면 탄수화물이 분해되어 포도당이 혈액으로 들어갑니다. 이때 췌장은 인슐린을 분비해 포도당이 세포 안으로 들어가도록 돕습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 인슐린이 잘 작동하지 않아 포도당이 혈액 속에 머물러 혈당이 높아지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인슐린 저항성입니다. 그런데 걷기를 하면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근육은 몸에서 가장 큰 포도당 소비기관입니다. 움직일 때 근육세포는 인슐린의 도움 없이도 스스로 포도당을 끌어다 에너지로 씁니다. 즉, 걷기만으로도 혈당을 자연스럽게 소모하게 되는 것이죠. 실제로 일본 도쿄대 연구에 따르면 식후 십 분 걷기만 해도 혈당 상승폭이 평균 이십칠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특히 걷기 시작 시점이 식사 직후일수록 효과가 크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 원리를 쉽게 말하면 이렇습니다. 밥 먹고 가만히 있으면 혈당은 쌓이고 밥 먹고 걸으면 혈당은 태워집니다. 또한 걷기 도중 분비되는 근육 호르몬 마이오카인 은 인슐린 감수성을 높여서 장기적으로 당뇨 예방 효과까지 줍니다. 걷기가 단순히 운동이 아니라 혈당 조절 치료제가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특히 칠십 대 이상은 관절이나 무릎 부담 때문에 격한 운동이 어렵기 때문에 이 식후 걷기가 가장 안전하고 지속 가능한 방법입니다. 의사들이 약보다 걷기를 강조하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걷기는 부작용이 없고 평생 꾸준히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핵심 원리 이. 걷기 시간과 강도에 따라 효과가 달라지는 이유, 바로 실천 단계의 과학적 근거를 살펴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얼마나 걸어야 효과가 있나요? 라고 묻습니다. 결론부터 말하면은 식후 십 분만 제대로 걸어도 충분히 혈당을 낮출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언제, 어떻게 걷느냐에 따라 그 효과는 달라집니다. 첫째, 타이밍이 핵심입니다. 식후 십오 분 안에 걷기를 시작해야 합니다. 그 이유는 이 시기가 바로 혈당이 급상승하기 시작하는 구간이기 때문이죠. 만약 식사 후 한 시간이 지나 걷는다면 이미 혈당이 최고점에 도달한 뒤라서 효과가 줄어듭니다. 즉, 식사 직후 십 분이 황금 시간대입니다. 둘째, 걷는 속도와 강도도 중요합니다. 너무 빠르게 걸어 숨이 차면 오히려 혈압이 올라갈 수 있으니 대화가 가능한 속도 타이가 가장 좋습니다. 즉, 친구와 나란히 걷는다고 생각하고 자연스럽게 십오 분간 걷는 것입니다. 실제로 일본 국립순환기센터 연구에서는 식후 십 분간의 가벼운 보행만으로도 혈당이 평균 이십오 삼십 밀리리터 디엘 낮아지는 효과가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셋째, 지속성이 약보다 중요합니다. 일주일에 이, 세 번 격렬히 운동하는 것보다 매일 식후 가볍게 걷는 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꾸준히 걷는 사람은 인슐린 저항성이 점점 개선되어 같은 식사를 해도 혈당이 급등하지 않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걷는 장소도 영향을 줍니다. 평지나 공원처럼 안전하고 발이 편한 곳에서 햇빛을 조금 쬐며 걷는 게 좋습니다. 햇빛은 비타민 D를 만들어 인슐린 작용을 도와주기 때문이죠. 정리하자면 식후 십오 분 이내에 십오 분간 대화 가능한 속도로 매일 꾸준히 걷는 것이 혈당을 낮추는 황금 공식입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실제로 시니어분들이 실천할 수 있는 오 단계 식후 걷기 루틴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식후 십 분 걷기를 어떻게 생활 속에 자연스럽게 습관화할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처음에는 매번 밥 먹고 나서 걷는 게 귀찮다고 느끼지만 단 삼 일만 꾸준히 하면 몸이 먼저 변화를 느낍니다. 핵심은 시간을 따로 내는 운동이 아니라 식사 후 자연스러운 이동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일. 일 단계 일어나기 습관화. 식사를 마치면 바로 의자에 앉아 티비를 켜거나 스마트폰을 보지 말고 설거지 전 오 분, 식후 정리 오 분을 먼저 해보세요. 이 간단한 행동만으로도 이미 걷기의 알삼이 시작됩니다. 설거지하며 움직이는 동안 위장 활동이 촉진되어 소화가 잘 되고 혈당이 급상승하는 것을 막아줍니다. 이 이 단계 일정한 시간대 정하기. 아침, 점심, 저녁 중 한 끼라도 좋습니다. 매일 저녁 식후 일곱 시에 동네 한 바퀴 걷기처럼 일정한 시간을 정하면 뇌가 자동으로 그 시간을 기억합니다. 습관은 시간 플러스 장소 플러스 행동이 결합될 때 만들어집니다. 즉, 밥 먹고 일곱 시, 집 앞 산책, 이 세 가지가 매일 반복되면은 나도 모르게 걷게 됩니다. 삼, 삼 단계 동반자 만들기. 혼자보다 함께 걷는 것이 훨씬 지속하기 쉽습니다. 부부가 함께 걷거나 이웃과 식후 십 분 동아리를 만들어 보세요. 서로 안부를 묻고 이야기하며 걷는 사이에 시간은 금방 지나가고 꾸준함이 만들어집니다. 자, 사 단계. 속도 조절하기. 처음엔 천천히 걷다가 삼 분 정도 지난 뒤에는 약간 속도를 높이세요. 숨이 약간 차지만 대화는 가능한 정도가 가장 좋습니다. 이때 심박수가 살짝 오르며 혈액순환이 활발해지고 근육이 포도당을 적극적으로 사용하기 시작합니다. 오, 오 단계. 마무리 스트레칭. 걷기가 끝나면 의자나 벽을 잡고 종아리, 허벅지를 부드럽게 풀어줍니다. 단 일 분의 스트레칭으로 다음날의 피로감이 크게 줄고 관절 부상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단순한 십 분 걷기지만 언제, 어떻게, 얼마나 꾸준히 하느냐에 따라 결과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김정자 어르신도 이젠 밥 먹으면 자동으로 몸이 나가요. 안 걸으면 오히려 답답해요. 라고 말할 정도로 변했죠. 다음 파트에서는 식사별로 걷는 요령, 아침, 점심, 저녁에 따라 달라지는 최적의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모든 식사 후 걷기가 좋지만 시간대에 따라 효과와 주의점이 조금씩 다릅니다. 몸의 상태와 혈당 변화를 이해하면 훨씬 안전하고 효율적으로 실천할 수 있습니다. 일. 아침 식사 후 몸을 깨우는 기초대사 걷기. 아침에는 밤새 휴식한 몸이 아직 완전히 깨어나지 않은 상태나 깨어나지 않은 상태입니다. 혈당이 급격히 오르기 쉬우므로 식사 후 십 분 이내에 햇빛을 쬐며 천천히 걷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햇빛은 비타민 D를 만들어 인슐린 작용을 돕고 세로토닌 호르몬을 분비시켜 하루 컨디션을 안정시킵니다. 단, 공복 상태로 너무 오래 걷는 것은 금물입니다. 반드시 식사 후 가볍게 걷는 것을 원칙으로 하세요. 이 점심 식사 후 혈당 폭탄을 피하는 에너지 순환 걷기. 점심은 하루 중 혈당이 가장 쉽게 오르는 식사입니다. 특히 외식이나 직장 식당 식단은 탄수화물과 기름이 많아 혈당이 급등하기 쉽습니다. 이때는 식사 후 천십오 분간 빠르지도 느리지도 않은 중간 속도로 걷는 것이 핵심입니다. 직장인이라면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한두 층 오르거나 식당에서 회사로 돌아오는 길을 조금 돌아서 걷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이 습관 하나로 식후 졸림과 피로감이 줄고 집중력이 두 배 향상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삼. 저녁 식사 후 혈당 안정 플러스 숙면을 돕는 마무리 걷기. 저녁은 많은 시니어분들이 가장 조심해야 하는 시간대입니다. 식후 바로 티비를 보거나 눕는 경우 밤새 혈당이 높게 유지되며 혈관 손상 위험이 가장 큽니다. 그래서 식사 후 십 분 정도는 반드시 움직여야 합니다. 단, 너무 격하게 걷지 말고 부드럽고 천천히 걷기가 좋습니다. 식후 삼십 분 이내의 가벼운 산책은 혈당을 완화시키고 몸의 긴장을 풀어 수면의 질을 높여줍니다. 특히 칠십 대 이상은 이 루틴을 매일 같은 시간에 하면 생체 리듬이 일정해져 불면증 개선 효과도 얻을 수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아침 햇빛과 함께 천천히 걷기, 점심 식후 졸림 방지 중간 속도 걷기, 저녁 숙면 유도 부드럽고 느린 산책. 이 세 가지를 생활 속에 넣으면 하루 세 번의 걷기가 당신의 혈당 그래프를 안정의 곡선으로 바꿔줍니다. 비가 오거나 날씨가 추워서 밖에 나가기 어려운 날, 혹은 관절이 불편해 걷기가 부담스러운 분들도 계시죠. 걱정하지 마세요. 집 안에서도 충분히 식후 걷기 효과를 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일. 집안 순환 걷기. 식사 후 거실, 주방, 복도를 이용해 약 천 대 십오 분간 천천히 왕복 걸음을 하세요. 핵심은 속도가 아니라 꾸준히 움직이는 것입니다. 특히 발 뒤꿈치부터 천천히 내딛는 보행법을 의식하면서 걸으면 무릎과 허리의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걸으면서 팔을 자연스럽게 흔들어주면 상체의 혈액순환이 촉진되어 심장에도 좋은 자극이 됩니다. 이 이자 보행 운동 앉은 자세에서도 혈당을 내릴 수 있습니다. 등받이에 살짝 기대어 무릎을 번갈아 들어 올리는 동작을 일 분에 삼십 회 정도 반복해보세요. 이 단순한 동작만으로도 허벅지 근육이 포도당을 소비하고 인슐린 감수성이 향상됩니다. 또한 손으로 가볍게 허벅지를 두드려주면 혈류가 개선되어 다리 부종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삼 계단 오르기 또는 제자리 스텝. 아파트 계단을 이 층 정도만 오르내려도 충분한 유산소 운동이 됩니다. 만약 계단이 어렵다면 제자리 걸음을 해보세요. 티비를 보면서 또는 라디오를 들으며 일 분 제자리 스텝, 삼십 초 휴식, 다시 일 분 걷기를 오 세트 반복하면 혈당 조절 효과가 일반 걷기와 거의 동일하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바 스트레칭 결합 루틴. 실내에서는 걷기 후에 가벼운 상체 스트레칭을 더해보세요. 양손을 머리 위로 올려 기지개를 켜거나 벽에 손을 짚고 종아리를 늘려주는 동작을 하면 혈류 순환이 강화됩니다. 이렇게 하면 근육이 포도당을 더 오래 소비하면서 식후 혈당 상승을 이에서 삼 시간 억제할 수 있습니다. 오 티비 시간 바꾸기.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타이밍 조정입니다. 밥 먹고 바로 티비를 켜지 말고 십 분 걷거나 제자리 스텝을 한 뒤에 켜세요. 그 십 분 차이가 당신의 혈당을 안정시켜줍니다. 이처럼 걷기가 어렵, 어렵다고 포기하지 말고 움직임을 끊지 않는 것이 핵심입니다. 집 안에서도 혈당은 충분히 조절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식후 걷기를 열심히 하는데 왜 혈당이 여전히 높을까라고 묻습니다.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좋은 습관 위에 나쁜 습관이 겹쳐져 있기 때문이죠. 걷기만큼 중요한 건 무엇을 피하느냐입니다. 다음 여섯 가지를 꼭 기억하세요. 일. 식사 후 바로 커피 마시기. 밥 먹고 커피 한 잔이 제일 좋다는 분들 많죠. 하지만 카페인은 인슐린 작용을 방해해 혈당이 쉽게 내려가지 않습니다. 특히 설탕이나 시럽이 들어간 믹스커피는 혈당 급상승의 주범입니다. 커피를 마시고 싶다면 식후 한 시간 뒤 블랙커피로 소량만 마시는 게 좋습니다. 이 식후 과일 섭취. 건강하다고 믿기 쉬운 과일도 식후에는 설탕 덩어리가 될 수 있습니다. 식사로 이미 포도당이 충분히 들어온 상태에서 과일까지 먹으면 혈당이 이중으로 올라갑니다. 특히 바나나, 포도, 감, 멜론은 당도가 높아 피하는 게 좋습니다. 과일은 아침 공복이나 간식 시간에 소량 섭취하세요.
식후 바로 눕거나 티비 보기, 이건 혈당 관리의 최악의 습관입니다. 소화가 덜 된 상태에서 바로 눕게 되면은 위속 음식이 정체되어 소화 불량과 혈당 급등이 동시에 일어납니다. 배부르니까 좀 누워야겠다는 생각이 혈관을 상하게 하는 첫걸음이죠. 식후엔 반드시 십 분 이상 움직이세요. 단 음료, 빵, 디저트, 식후에 달달한 거 하나쯤 괜찮겠지? 라는 생각이 치명적입니다. 식사 직후는 인슐린이 이미 과부하 상태라 단 음식을 더하면 혈당이 폭발적으로 상승합니다. 특히 케이크, 아이스크림, 밀크티, 단팥빵은 칠십 세 이상 당뇨 전단계 환자에게 가장 위험한 조합입니다. 오, 너무 빠른 걷기나 과도한 운동, 운동은 많이 할수록 좋다는 생각도 오해입니다. 식사 직후 격렬한 운동은 위에 부담을 주어 소화 장애를 일으키고 오히려 스트레스 호르몬이 분비되어 혈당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걷기는 천천히, 편안하게, 지속적으로가 원칙입니다. 유불규칙한 식사와 수면 식사 시간이 일정하지 않으면 인슐린 리듬이 깨집니다. 밤늦게 먹거나 불규칙하게 자면은 혈당은 하루 종일 불안정한 상태가 되죠. 매일 같은 시간에 식사하고 일곱 시간 이상 숙면하는 것이 걷기보다 더 중요한 기본입니다. 이 여섯 가지를 피하고 걷기를 병행하면 단 이 주만 해도 혈당 수치가 눈에 띄게 안정됩니다. 좋은 습관은 더하기보다 빼기에서 시작됩니다. 식후 걷기를 꾸준히 하더라도 일상 속에서 몇 가지 기본 원칙을 함께 지켜야 진짜 효과가 나타납니다. 이 다섯 가지는 수많은 의학 연구와 실제 환자 사례를 바탕으로 만들어진 혈당 관리의 황금 공식입니다. 일식사 순서, 채소, 단백질, 탄수화물 식사를 할 때 순서만 바꿔도 혈당 상승폭이 크게 줄어듭니다. 먼저 채소를 먹으면 식이섬유가 장벽을 코팅해 당 흡수를 늦추고 단백질이 인슐린 분비를 돕습니다. 마지막에 밥이나 빵을 먹으면 혈당이 천천히 오르기 때문에 식후 고혈당을 막을 수 있습니다. 일본 교토대 연구에 따르면 이 순서만 지켜도 식후 혈당이 평균 삼십이 퍼센트 감소했다고 합니다. 이 식사 시간은 최소 십오 분 이상 빨리 먹으면은 포만감이 느껴지기 전에 이미 과식하게 되고 혈당이 급상승합니다. 천천히 씹는 것은 단순히 예절이 아니라 인슐린이 제대로 작동할 시간을 주는 행동입니다. 한 숟가락에 수억 번 이상 씹기를 목표로 해보세요. 찬물을 충분히 마시기. 물은 혈당을 희석시켜주는 가장 간단한 자연의 약입니다. 하루 육, 팔 잔 정도, 특히 식사 전후로 한 잔씩 마시면 소화가 도와지고 당 흡수가 완화됩니다. 단 식사 도중에 너무 많이 마시면 소화액이 희석되어 오히려 역효과가 나므로 주의하세요. 아, 스트레스 조절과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가 쌓이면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되어 혈당을 높입니다. 밤잠이 부족하면 인슐린 작용이 떨어져 다음날 아무리 걸어도 혈당이 내려가지 않습니다. 따라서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곱 시간 이상 숙면하는 것이 걷기만큼 중요합니다.
꾸준함이 최고의 약. 많은 분들이 며칠만 하고 포기합니다. 하지만 혈당은 꾸준한 리듬을 기억합니다. 매일 십 분씩만 걷는 습관을 한 달 유지하면 근육이 포도당을 기억해 스스로 에너지를 소비하게 됩니다. 즉, 걷기를 멈춰도 몸이 자동 혈당 조절 모드로 바뀌는 것이죠. 이 다섯 가지 황금 원칙은 약보다 강력하고 누구나 당장 시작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밥 먹는 순서, 속도, 물 한 잔, 그리고 십 분 걷기, 이 네 가지를 기억해 보세요. 작은 습관 하나가 당신의 혈관 나이를 십 년 젊게 만들 수 있습니다. 식후 혈당을 낮추려면 무조건 적게 먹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무엇을 먹느냐가 중요합니다. 밥은 먹되 포만감과 혈당 안정이 동시에 오는 식단을 짜는 것이 핵심이죠. 아래는 칠십 대 이상 시니어분들도 쉽게 실천할 수 있는 하루 식단 예시입니다. 아침 식사, 공짜 건강, 현미밥 일, 이 공기, 약 백 건강한 삶은 달걀 한 개 데친, 시금치나물, 오이무침 두유 또는 따뜻한 보리차 일 컵 포인트. 아침은 혈당을 깨우는 식사입니다. 현미나 귀리 같은 복합 탄수화물은 포도당을 천천히 방출하고 단백질은 인슐린 작용을 돕습니다. 식사 후 일 분간 햇빛을 쬐며 천천히 걸으면 하루 혈당이 훨씬 안정됩니다. 점심 식사, 칠리 치아이 일삼천근, 보리밥 이, 삼 공기 닭가슴살 또는 두부조림 미역국, 된장국, 소금 적게, 채소 반찬, 이와 생가지, 브로콜리, 가지, 당근 등 김 한 장 포인트. 점심은 에너지가 많이 필요한 시간대입니다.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되 튀김류나 당분이 많은 반찬은 피하세요. 식사 후 바로 걷기 시작하면 점심 피로감이 줄고 집중력이 향상됩니다. 저녁 식사 십팔 청공 전후 잡곡밥 일, 이 공기 생선구이, 고등어, 연어, 꽁치 등 오메가삼 풍부한 생선, 샐러드 또는 데친 채소 양파, 버섯, 브로콜리 볶음 등 섬유질 많은 반찬, 따뜻한 허브차 또는 물 한 잔 포인트. 저녁은 가벼우면서도 포만감 있게 기름기 많은 음식, 늦은 식사는 혈당을 올리고 숙면을 방해합니다. 식사 후 십 분만 가볍게 산책해도 밤사이 혈당이 크게 떨어집니다. 간식 오전, 오후 중간, 삶은 고구마 일, 두 개 또는 무가당 요거트 일 컵 견과류, 올유갈, 호두, 아몬드, 캐슈넛 등 포인트. 간식은 허기를 달래면서 혈당이 급격히 떨어지는 것을 방지합니다. 단 과자나 과일 주스처럼 당이 많은 간식은 절대 피하세요. 많은 시니어분들이 무릎이 약해서 운동은 힘들다고 하시지만 걷기 외에도 몸에 무리가 없고 혈당 조절에 탁월한 식후 운동 루틴이 있습니다. 핵심은 가볍게 천천히 꾸준히입니다. 칠십 세 이상도 충분히 실천할 수 있는 십 분 루틴을 아래에 소개드립니다. 일. 공된 삼 분 준비 운동, 호흡과 어깨 풀기. 먼저 의자에 앉아 등을 곧게 펴고 코로 숨을 깊게 들이마신 뒤 입으로 천천히 내쉬세요. 이 동작을 오 회 반복하며 몸의 긴장을 풀어줍니다. 그 다음 어깨를 천천히 앞으로 오 회, 뒤로 오 회 돌려주세요. 목과 어깨 근육이 부드럽게 풀리면 혈류가 개선되어 걷기 전 몸이 가벼워집니다. 이, 삼, 십 분 본운동, 식후 혈당 조절 걷기. 집 안이나 복도 혹은 아파트 단지 내 평지길을 천천히 걷습니다. 걸을 때는 발 뒤꿈치, 발바닥, 발끝 순서로 디디기, 그리고 팔은 자연스럽게 앞뒤로 흔들기를 기억하세요. 속도는 숨이 약간 차지만 대화가 가능한 정도면 적당합니다. 걸으면서 주변 풍경을 바라보며 호흡에 집중하면 스트레스가 줄고 심박수가 안정됩니다. 삼, 칠, 십삼 분 제자리 스텝, 팔, 팔 올리기 운동. 걷기 후에는 집 안에서 제자리 걸음을 하며 팔을 위로 올렸다 내리는 동작을 십 회 반복하세요. 이때 복부와 등 근육이 동시에 자극되어 혈당 소모가 더 활발해집니다. 티비 앞에서도 쉽게 할 수 있는 루틴이므로 매일 꾸준히 반복해보세요. 사십삼 분 십오 분 정리운동, 종아리 허벅지 스트레칭. 벽이나 의자에 손을 짚고 한쪽 다리를 뒤로 뻗어 종아리를 늘려줍니다. 그 다음 반대쪽 다리도 같은 방법으로 스트레칭합니다. 허벅지를 손으로 부드럽게 문질러주면 근육 피로가 줄고 다음날 통증이 거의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코로 깊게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며 마무리하세요. 루틴 요약. 준비 삼 분, 걷기 칠 분, 제자리 운동 삼 분, 스트레칭 이 분. 하루 이 회 삼 회 반복 가능. 아침, 점심, 저녁, 식후. 무릎 부담 없이 실내 실외 어디서나 가능. 이 루틴은 실제로 일본 당뇨병 학회에서 제안한 시니어 혈당관리 프로그램에도 포함된 안전한 운동법입니다. 꾸준히 실천하면 혈당뿐 아니라 관절, 소화, 수면까지 함께 개선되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 기억하시죠? 식후 십 분의 기적. 그것은 약이 아닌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칠십 세 김정자 어르신이 단 삼 개월 만에 혈당을 백사십육에서 백삼으로 낮춘 비결도 거창한 운동이 아닌 매일 밥 먹고 십 분 걷기였습니다. 다시 한번 핵심을 정리해 볼까요? 일. 식후 십 분 황금 시간을 잡으세요. 식사 후 바로 눕지 말고 천대 오 분 안에 천천히 걸으세요. 이때 근육이 포도당을 에너지로 써서 혈당이 자연스럽게 내려갑니다. 이 걷기는 빠르게보다 꾸준히 하루 한 번 단 십 분이라도 좋습니다. 대화가 가능한 속도로 매일 실천하는 것이 최고의 약입니다. 삼. 식사 순서와 습관을 바꾸세요. 채소, 단백질, 단백질, 탄수화물 순서로 천천히 먹고 식후 커피나 과일은 피하세요. 이 작은 순서 변화가 혈당의 흐름을 부드럽게 바꿉니다. 사. 실내에서도 포기하지 마세요. 비가 오거나 추운 날에는 제자리 걸음, 의자 보행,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대체할 수 있습니다. 움직임이 멈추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 꾸준함이 약보다 강합니다. 하루 십 분이 모이면 한 달에 삼백 분, 일 년에 삼천육백 분입니다. 이 시간 동안 당신의 혈관은 젊어지고 인슐린은 다시 제 역할을 찾습니다. 여러분, 혈당은 약으로만 다스릴 수 없습니다.
없습니다. 몸을 움직이고 마음을 관리하고 식탁을 바꾸는 작은 생활의 힘이 진짜 해답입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밥 먹고 십 분만 걸으세요. 당신의 혈관이 그리고 인생이 달라집니다. 혈당은 숫자가 아니라 당신의 하루 습관이 만듭니다. 이 말이 단순한 문장처럼 들릴지 몰라도 그 안에는 평생 건강을 지키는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병원에서 수치만 보고 불안해합니다. 공복 혈당이 얼마인지, 식후 혈당이 높게 나왔는지, 약을 바꿔야 하는지. 하지만 정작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숫자를 만든 하루의 행동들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무엇을 먹고, 식사 후 어떻게 움직이고, 밤에 얼마나 숙면을 취했는가. 이 단순한 루틴이 혈당을 결정합니다. 칠십 대 김정자 어르신의 이야기 기억하시죠? 식사 후 늘 졸음이 쏟아지고 손끝이 저리던 분이었지만 단 십 분 걷기를 매일 실천한 지 삼 개월 만에 혈당이 백사십육에서 백삼으로 내려갔습니다. 약을 절반으로 줄이고 얼굴빛이 밝아졌죠. 이제는 밥 먹고 걸어야 편해요. 안 걸으면 몸이 답답해요. 그분의 말처럼 습관이 바뀌면은 몸이 먼저 달라집니다. 걷기는 단순한 운동이 아닙니다. 피 한 방울, 세포 하나까지 살아 움직이게 만드는 몸의 대화입니다. 식사 후 십 분의 움직임이 췌장을 도와 인슐린을 깨우고 혈관을 깨끗하게 씻어줍니다. 그 결과는 단순한 혈당 수치의 변화가 아니라 몸 전체의 회복입니다. 머리가 맑아지고 수면이 깊어지고 아침에 피로가 줄어듭니다. 한 번 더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매일 밥을 먹는 시간은 정해져 있지만 걷는 시간은 잊혀지고 있습니다. 그 십 분을 되찾는 것이 건강을 되찾는 첫걸음입니다. 약을 먹기 전에 먼저 발걸음을 옮기세요. 혈당은 약이 아닌 이 당신의 생활 리듬이 만들어가는 결과이니까요. 이 영상의 핵심은 숫자가 아닙니다. 오늘 밥을 먹고 나는 어떤 선택을 했는가입니다. 눕는 대신 걸었는가? 포기 대신 실천했는가? 그 작은 결심 하나가 내일 아침 당신의 혈당을 바꾸고 일 년 후 당신의 건강을 지켜줄 것입니다. 당신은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칠십 세든 팔십 세든 몸은 변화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식후 십 분, 그 한 걸음이 당신 인생의 가장 건강한 투자입니다. 오늘 지금 이 순간 그 첫 발을 내딛어 보세요. 오늘부터 실천하세요. 당신의 혈당이, 당신의 인생이 달라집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지금 이 순간만큼은 한 가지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세요. 나는 오늘 밥을 먹고 몸을 위해 무엇을 했는가? 그 답이 아무것도 아니다라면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순간부터 바꿀 수 있으니까요. 건강은 거창한 결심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헬스장을 등록하거나 비싼 건강식품을 사는 것이 답이 아닙니다. 진짜 변화는 밥 먹고 일어나는 그 작은 순간에 있습니다. 식사 후 십 분만 걸어도 우리의 몸속에서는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혈당이 천천히 내려가고 혈관이 열리며 심장이 한결 편안해집니다. 이건 의학이 아닌 삶의 지혜, 우리 몸이 스스로 들려주는 언어입니다.
혹시라도 이 나이에 뭘 바꿔 라고 생각하신다면 꼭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몸은 나이를 모릅니다. 매일 조금씩만 움직이면 몸은 즉시 반응합니다. 그게 칠십 세든 팔십 세든 변화는 언제나 가능해요. 당신이 한 걸음만 내디디면 몸은 그걸 기억합니다. 그리고 그 걸음이 쌓이면 당신의 혈관 나이는 십 년 젊어집니다. 이제 그 첫 발을 내디딜 시간입니다. 지금 당장 식탁에서 일어나 창밖을 한번 걸어보세요. 길게 걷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단 십 분이면 충분합니다. 그 시간이 당신의 몸을 치유하고 당신의 내일을 바꿉니다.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는 오늘부터 식후 열 분 걷기를 시작합니다. 여러분의 한 문장이 누군가의 용기가 되고 여러분의 결심이 가족의 건강을 지켜줄지도 모릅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당신의 건강한 노년을 위해 매주 새로운 정보를 전해드립니다. 혈당, 혈압, 관절, 면역력 모두 일상 속 작은 실천으로 충분히 바꿀 수 있습니다. 건강은 나를 위한 최고의 선물입니다. 오늘 밥을 먹었다면 이제 걸을 차례입니다. 오늘부터 실천하세요. 당신의 발걸음이 바로 당신의 약입니다. 그리고 그 길 끝에는 더 가벼운 몸과 더 환한 미소가 기다리고 있습니다.